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OBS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그리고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들, 아유, 이 대한민국 모국을 위해서 요즘들 아마 편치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목은 진정서, 그렇게 제목을 생각을 해서 우리 한마음 한소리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립니다. 지금 이제 대한민국은 아직 대한민국 그 자체가 엉망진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하루 종일 마음이 편치 못했고요. 어떻게 해서라도 우리 대한민국의 검찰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는 진정서를 한번 방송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방송을 이렇게 열었습니다. 예, 그렇듯이 본 진정인 최영숙은 대한민국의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모든 검사님들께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두 손 모아서 이 진정서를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과 해외 동포 여러분들도 아마 이 최영숙의 마음과 아마 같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작금의 우리 현실이 우파 애국자들은 오합지졸이고요. 믿을 곳은 현재 지금 검찰뿐입니다. 특히 윤석열 검찰총장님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 애국자들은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저희들이 힘이 되어드리려고 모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송을 통해서 보다 보면 우리 검사님들 사표 내시고 이런 부분들이 더 저희들의 마음을 조마조마하게 하고 이 작용화되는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투쟁하며 올바르게 정의롭게 윤석열 검찰총장을 함께 힘을 모아서 검사님들이 함께 투쟁해서 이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검사님들 저나 또 우리 시청자나 그리고 해외에서 지금 제 방송을, 이 진정서를 내고 있는 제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들, 제 이야기가 맞지요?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님 잘하고 계시는데 검사님들이 자꾸 사표를 내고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다 사표 내고 나면 윤석열 검찰총장님 혼자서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지금 현 정부에서는 자기들 유리한 쪽으로 그런 사람들로 구성을 한다는 자체도 이거 있을 수 없습니다. 법무부 우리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방송을 드리면서 우리 5천만 국민 그리고 800만 해외 동포 여러분들이 모두가 힘을 모아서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그리고 검사님들께 사표 내지 마시고 이 대한민국을 지켜줄 수 있는 거, 이 부분은 우리가 믿을 곳은, 국민이 믿을 곳은 검찰뿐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님 힘내십시오. 그리고 검사님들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이 우리 국민의 민초들의 희망입니다. 믿을 곳 아무것도 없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님과 그리고 검사님들이 똘똘 뭉쳐서 이 장용화되는 연방제로 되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 최영숙과 그리고 지금 한마음 한소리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또 800만 해외 동포 여러분들 모두가 저와 똑같은 마음으로 윤석열 검찰총장님 이하 검사님들께 정말 진정서를 드립니다. 대한민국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힘을 모으겠습니다. 저희들 정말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이제 2020년 대한민국 대명절 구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날까지 검찰총장님에게 힘을 모아주면서 진정서를 내면서 새해에는 우리들의 꿈과 소망이 다 이루어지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우리 하나로 대한민국의 전 세계의 좋은 기운을 하나로 모아서 우리 윤석열 검찰총장님 이하 검사님들께 기운을 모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지금까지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